스무 살 되면 술 먹는 거 찍어도
보여? <laughs> 안 나와.
멀었네.
어, 어, 좀 멀다. 아니.
왜요? 이렇게 해야 돼요?
네.
왜요?
네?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이제 이렇게 하는데요, 맨날? 그냥 먹어요. 이게, 이게 진리다.
어?
아, 리얼 너무 웃긴데?
네. 집 갑시다.
재현이가 사준 주식 이모띠.
뭐 이러고 있네. 잘 나와. 빨리 오늘 옷 보여주세요.
어디가?
비슷한 이 옷.
야, 근데 빛이 너무 강한데?
어디 가지? 너?
안녕하세요.
아, 난 스티커 놓고 왔어. 그래가지고.
단종됐다는 거 있잖아. 그거랑 비슷한 조합.
어? 그래요? 개꿀이네.
진짜 맨날 쓸 듯. 아, 지렸다. 역시 써는 건 채원이가 해야 돼. 잘 부탁해, 앞으로도.
일단 두 개를 먼저 먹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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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Good.
오, 뭐야, 깜짝이야. 나 내 얘기 좀 들어봐.
뭐?
나 근데 그 파리에 갔는데, 어? 그 밑, 그 밑, 뭐라 해야 돼? 층이, 층수가 있거든?
아, 진짜?
근데 이렇게 일 층은 공동으로 쓰는 거라서 그 위에부터 일 층이란 말이야. 진짜 겁나 웃긴 거 먹은 것만.
어, 찍은 게 없어. 어, 너무, 너무 바빴어.
와우. 응, 스멜.
갑시다. 하하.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저는 저 닭다리가 맛있대. 네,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왔나? 안녕하세요. 어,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감동이다.
엽떡.
엽떡 있고 엽떡 지나서였는데.
어, 마라탕. 아, 여기가 라 마라탕이야?
근데 이건 롯데리아도 멋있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길 잃었다. <laughs> 이게 더 창피해. 차라리 이렇게 들고 조금 이러고 있는 게 낫지.
끝, 시험 끝, 시험 끝, 시험 끝.
개꿀. 나는 길치란 말이야.
나는 개똥벌레.
아, 새끼 진짜. 커플인가?
아!
커플도 아니네.
아, <laughs> 알레르기가 있어요. 나야.
<laughs>
아,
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맞아, 맞아.
이거 맞아?
맞아.
<laughs> 안녕. <laughs> 맞아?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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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끝까지 못 말하겠네.
아닌 것 같은데?
야, 근데 이렇게 나오는데?
야, 근데 니, 니 잘 어울려, 봐봐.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커도 너무 커. 야, 이거 그거 아님? 쓸모없는 선물? 야, 야, 우리 이거 해볼래?
야, 근데 백 문제야. 너무 어려워.
응, 야, 구천구백 원이야.
많아.
생각보다 싼데? 내가 니랑 커플이었으면 해봤다.
어. 야, 이거 있다. 친구 편.
어, 해볼까?
뭔 내용이 있는지 보자. 친구야, 난 모르겠어.
어? 미안한데 나도 몰라.
<laughs>
야, 이거, 이거 봐봐. 절친 노트. 이거 봐보자.
오. 야, 봤어?
이거 사줘.
어디까지 했는지?
그러니까. 이쁜데?
예쁘다.
사줘. 어, 어디가?
야, 괜찮은데?
이천 원이래.
나 빨간색 사.
야, 세상이 빨개! <laughs>
나도, 나도.
이야. 알았지?
텔레토비 하자고, 이놈아.
텔레토비. 이거 쓰고 찍어도 돼?
텔레토비 하자고, 이놈아.
이거 쓰고 찍어도 되냐고.
아니, 우리.
별론데? <laughs> 와, 내 투명 안경 어떤?
음, 야.
별론데?
응.
그러면 우리 손 대고 찍을래, 이렇게?
같이 찍을래? 오, 좋아. 어, 잠깐만. 머리 커 보이고 좋은데? <laughs>
머리카락을 좀 이렇게 보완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지.
아, 아파.
야, 근데 이거 안 서. 안 돼.
난 쓰는데. 아, 귀여워.
그치?
우와. 마스크 쓰고 찍을 거지?
괜찮은데? 어?
빼고 찍을 거지?
어? 쓰고 찍을 거야?
초파? 십 분 만에 씻고 나왔어. 십 분, 십 분이 뭐야? 오 분 만에 찍고 나왔을걸? 이제 어디 갈래? 아, 옷, 옷 보러 가야지.
여기, 여기 진짜 롯데리아 전용 공장.
저쪽 아니야? 몰라. 우와. 아, 너무 부끄럽다. 어깨 깡패죠. 왜? <laughs> 하필 옷도 이딴 거 입고 와가지고. 나 이 성서 고깃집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.
먹고 싶었나 봐, 우리.
고기를 꼭 먹었어야 하는 거지.
젠장.
두둥탁? 두둥탁? 이 길을 잃었어요. 그냥 갈 곳이 없어.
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.
도도도. 우와.
짜잔. 절친 노트. 짜잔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레전드, 레전드. 아, 이거 미쳤다. 이거, 이거 사진 찍어야 돼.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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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돌려, 돌려, 돌려. 우와.
는 판타지, 로맨스.
나 마이구미 있는데. 충주역입니다. 자,
충주역임.
치즈요. 추운데요. 저희 뭐, <laughs> 추석밖에 안 나오거든요?
실려요.
<laughs> 오.
간다.
<laughs>
충주역의 무대를.
충주와 빛나는 밤.
딱 넘어가네.
아름다운 당신을 위해 존재하는 충주.
와.
아, 충주에는 아름다운 사람들밖에 없나 봐.
근데 그렇더라. 오늘 보니까.
어. 다 이쁘더라. <laughs> 이쁘고 잘생긴.
가야 돼.
너무 부끄러워. 저 멀리 보이는
하트, 하트.
인사해야지. 안녕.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?
끝? 끝? 대충 도착하고 끝 아니야?
안녕.